할렐루야. 자, 오늘은 로마서 8장 1절로 6절 말씀을 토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거하는 삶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모두 함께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로마서 네 번째 시간이죠. 로마서는 어떤 책이라고 했습니까? 세계사를 변화시키고 흔들어 놓은, 그래서 History Changing Book, History Making Book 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만큼 매우 의미가 큰 그러한 성경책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사도 바울이 그가 가장 성령이 충만했을 때 저술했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자, 그러나 많은 역사학자들이 또 신학자들이 또 그들의 자서전을 통해서 이 로마서가 가지고 있는 그 비중에 대해서 여러 가지로 기술해 놓은 것들을 토대로 이렇게 해석하고 평가한 것이 아닌가. 다시 말해서 history making book이다, changing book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우리나라의 교회사를 이끌어갔던 여러 선대의 그 목회자분들도 비슷한 말씀들을 하고 계셔요. 옥한흠 목사님의 말을 빌어보면, 자, 이 성경책은 보석이라고 비유한다면 그 보석 중에서 가장 빛나는 부분이 바로 이 로마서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고, 또 어떤 분은 성경 전체를 통해서 흐르는 성령의 물줄기가 로마서에서 생명수의 강을 이루고 8장에 이르러서는 바다를 이룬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어찌 보면 강조법이죠. 그들의 수사법 중에서 강조법을 우리가 오해해서는 안 된다고 저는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왜냐하면 성경의 모든 말씀은 동일하게 중요하고 또 모두가 하나님의 진리에서 진리이기 때문에 어느 것이 더 중요하고 또 중요하지 않은 것은 없습니다. 그렇죠? 그러나 로마서의 문장은 영어 성경을 봐도 쉽게 해석이 되지 않는 부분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도 그러한데 우리 동서고금 사서 삼경에 이런 말이 있어요. 독서 백편 의자현 이런 말이 있어요. 그러니까 독서, 책을 읽으면 몇 번? 100편, 100번을 읽으면 의자현, 뜻이 자, 스스로 현 나타난다. 그러니까 아무리 어려운 책이어도 100번을 읽다 보면 그 뜻이 저절로 알아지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래전에 또 지금도 그러하겠지만 로마서 100번 읽기, 1000번 읽기, 2000번 읽기, 또 로마서 8장 통째로 암송하기, 이런 행사가 교회마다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런 걸 떠나서 오늘 본문 8장 1절은 접속사 그러므로라고 하는 단어로 시작이 되어집니다. 영어로는 뭐 therefore라고 하는데, 이 therefore에 담긴 의미는 뭐냐면 이 모든 것을 종합해 보았을 때라고 해석할 수가 있어요. 다시 말해서 지금 8장 1절 첫 단어 그러므로인데, 그러므로 앞에 있는, 그러니까 로마서 1장에서 7장 25절까지의 그 모든 말씀을 종합해 볼 때 그러므로라고 이렇게 이제 오늘 본문 1장으로 연결이 되어지는데, 1장에서 7장까지의 모든 말씀의 내용은 뭐냐면 복음의 핵심이 기록되어 있어요. 복음의 핵심이라고 한다면 뭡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고 부활하셨고 그 부활하심을 믿는 자에게 구원함을 허락하셨다. 그러므로 이 모든 것을 종합해 볼 때 그러므로 우리는, 자, 1장 1절에 뭐라고 되어 있어요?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으리라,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 안에 거해야 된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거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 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거할 때, 자, 뒤에 바로 나와 있죠. 정죄함이 없고, 또 예수 안에 거할 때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되어지는 그러한 은혜를 받아 누리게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것은 무슨 뜻일까요? 존 오웬이 그의 저서 그리스도의 영광이라는 책에서 그리스도 안에 산다는 것은 그리스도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을 또 구체적으로 말씀드린다면 4절에서 뭐라고 되어 있느냐 하면 육신을 따르지 않고 그의 영을 따르는 삶이 바로 예수님 안에 거하는 삶이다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육은 3절, 4절, 5절, 6절에서 계속 반복되어지고 있는데 우리 인간의 몸을 의미합니다. 또 하나는 우리 인간의 생각과 가치관을 말해요. 또 나아가서는 우리 인간의 타락한 본성을 말해요. 육이라는 것은. 따라서 육에 따르지 않는 생각은, 육신에 따르지 않는 삶이라는 것은 뭐냐면 자신의 몸을 가장 중요하게 여기지 않고 자기의 생각과 가치관을 따르지 않으며 자기의 타락한 본성을 따르지 않는 그러한 삶을 의미한다 하겠습니다. 그러면서 찰스 M. 셸톤이라는 사람은 자, 예수님 안에 거하는 삶의 방식으로 그의 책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 그 저서를 통해서 우리가 중요한 선택을 하게 될 때, 또 우리 앞길이 가로막혔을 때 내 인간적인 고뇌와 내 인간적인 생각으로 선택하지 말고 예수님의 입장에서 관점에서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선택할 것인가를 가늠해보라고, 자문자답해보라고 권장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내가 아무리 좋은 선택을 한다 하더라도 인간적인 탐욕과 정욕에 사로잡혀 있는, 그리고 타락한 본성에 쌓여 있는 내가 선택한 것은 거의 100% 잘못 선택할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죠. 따라서 자기의 욕심은 내려놓고 자기의 생각은 뒤로 하고 예수님의 관점에서 어떤 선택을 할 것인지를 고민해 보라는 거죠. 고민이 뭐겠어요? 기도해 보라는 거죠. 기도로 그렇게 나아갔을 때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성령의 삶을 또 생명의 법을 우리에게 공급해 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선택이 죄의 법에 또 사망의 길에 떨어지지 않도록 이끌어 주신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 생명의 법 또는 성령의 법 속에는 결국은 우리가 바라고 희망하는 것들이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걸 다 버리라는 것이 아니에요. 그러나 생명의 법을, 성령의 법을 선택하고 나면 그 모든 것이 합하여 선을 이루게 되어지는 그런 은혜를 받아 누리게 된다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본문 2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2절에 보면 두 가지 중요한 법이 서로 대조되어 있음을 볼 수가 있어요. 자, 첫째는 생명의 성령의 법, 그리고 이와 대조를 이루는 죄와 사망의 법. 자, 이 두 가지의 법이 상충되어 있음을 볼 수가 있는데, 우리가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심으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생명을 누리게 하는 법인 성령의 법, 곧 생명의 법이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해방시켜 주시게 된다. 해방시켜 주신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해방이라는 단어가 의미 있게 해석이 될 수 있는데요. 폐지시키고 진멸해버리고 없애버린 것이 아니고 해방됐다는 것은 아직도 죄의 법이, 사망의 법이 남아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생명의 법을, 성령의 법을 따르지 않고 예수님 안에 거하지 않는 사람들은 언제든지 또 얼마든지 죄와 사망의 굴레로 이끌어갈 수 있다. 지옥으로 끌고 들어갈 수 있다라고 하는 의미가 내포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죄의 법, 사망의 법이 아무리 강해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기만 한다면 어떠한 형벌이나 심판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다, 면할 수 있다라는 것을 2절에서 우리에게 설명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잠시 제가 그리스의 자리우카스 왕의 일화를 통해서 생명의 법, 사망의 법에 대한 설명을 부연하고자 합니다. 자리우커스 왕은 나라를 잘 다스리고 싶었어요. 그런데 그 나라는 안타깝게도 너무 타락해 있었고 음란이 심했어요. 그래서 자리우커스 왕은 많은 고민 끝에 법을 선포했습니다. 음란의 죄를 범한 사람은 누구를 막론하고 두 눈을 꼬쟁이로 찍어버리겠다. 두 눈을 빼버리겠다. 이런 말인 거죠. 맹인이 되는 것이죠. 죽거나. 자, 잘해야 맹인이 되는 것이죠. 자, 그 법을 이제 선포하고 여러 사람들이 이 법으로 인해서 맹인이 되거나 죽거나 했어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그의 왕자, 외아들 왕자가 음란의 문제로 잡혀 들어왔습니다. 자, 왕으로서는 큰 고민에 빠지지 않을 수가 없어요. 왕자이기 때문에, 자기에게는 외아들이기 때문에 이 왕자를 살려주고 싶었고, 이 왕자에게만큼은 그 죄를 묻지 않고 묻어두고 싶었지만 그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게 했을 때 난리가 날 수가 있는 거겠죠. 아무리 왕정시대고 왕이 마음대로 하는 시대라고 하지만, 그러나 군중의 생각을 함부로 무시할 수가 없는 것이 또한 나라를 다스리는 왕의 마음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왕은 마침내 그 왕자의 왼쪽 눈을 찔러서 또 그리고 오른쪽 눈은 자기의 오른쪽 눈을 찔러서, 한 사람 왕자는 왼쪽 눈, 왕은 오른쪽 눈을 그렇게 대신 죄 형벌로 대신했어요. 자, 이렇게 함으로 인해서 형평성의 문제 그리고 왕위 계승의 문제가 한꺼번에 해결이 되었습니다. 원만하게 해결이 된 거죠. 원만한 해결 뒤에는 왕의 희생이 있었어요. 다시 말해서 그 왕자의 죄를 대신한 왕의 속량의 행위가 있었던 것입니다. 이런 속량의 문제, 대속의 문제는 예수님 십자가에 매달려 돌아가신 예수님과 우리와의 관계하고도 결부시켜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인간은 죄의 삯이고 죄에서 자유로울 수가 없고 마침내 사망의 법에 모두가 다 저촉이 되어지고 결과적으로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영원한 형벌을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죄를 대신 십자가에서 돌아가서 보혈의 피로 대속해 주시고 속량해 주시고 또 십자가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의 그 한없는 사랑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죄의 법에서 벗어나 생명의 법을 받아 누리게 되는 그러한, 그래서 구원함을 얻는 그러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지는 사례로 비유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좀 어렵죠? 제가 좀 어렵게 설명을 한 것 같습니다. 쉽게 설명한다고 한 것이 좀 어려워졌어요. 짧은 시간에 설교를 마치려다 보니 서두른 마음 때문에 좀 논리가 비약되었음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돌과 새를 통해서 좀 더 설명해 볼게요.
돌은 죽어 있습니다. 새는 생명이 있습니다. 죽어 있는 돌은 아무리 힘차게 공중을 향해서 던져도 곧 떨어지게 됩니다. 왜냐하면 돌은 죽어 있기 때문에. 그러나 새는 반대로 이제 공중을 향해서 날려주면 마음껏 날아갈 수가 있어요. 왜일까요? 돌은 죽어 있지만 새는 살아있기 때문에, 생명이기 때문에 마음껏 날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지위가, 우리 인간들의 명예가 아무리 높고 지대하다 한들 그가 죄의 법에 묶여 있다면 그는 곧 깊은 나락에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이 인간사예요. 그게 세상의 이치입니다. 자, 그러나 그가 사망으로 결론을 맺을 수밖에 없는 인생을 살고 있지만 그가 우리를 영생에 이르게 하는 하나님의 은혜로 성령의 법의 지배를 받게 되고 생명의 법의 지배를 받게 된다면 마침내 우리의 삶이 영생에 이르게 되는 참 생명을 받아 누리게 되는 참 자유를 얻게 되는 그러한 하나님 백성이 되어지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예수 안에 있다는 것은 다른 말로 표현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구원자이심을 믿고 그 믿음 안에 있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예수 안에 거할 때에 성령님께서는 우리에게 참 생명을 부어주시고 우리로 하여금 바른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바로 잡아주시고 바로 인도해 주시는 것입니다. 출애굽한 백성들이 홍해를 건널 때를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홍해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생명의 바다였습니다. 자, 반면에 그들을 쫓던 애굽의 군대에게는 죽음의 바다였습니다. 똑같은 바다였지만 왜 그들에게 전혀 다른 바다가 되었을까요? 그것은 하나님의 이끄심을 받는 것과 그렇지 않음의 차이입니다. 성령의 법에 이끄심을 받는 것과 죽음의 법, 사망의 법, 죄의 법의 이끌림을 받는 것은 이와 같이 천양지차의 차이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삶이 또 여러분의 가정이 여러분의 미래가 하나님의 이끄시는 성령의 법에 따라 생명의 바다로, 생명의 길로, 생명의 미래로 힘차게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늘 예수님 안에 거하는 삶을 살아야만 하겠습니다. 이를 위해서 여러분은 여러분이 중요한 선택을 해야 한다거나 그러한 자리에 놓였을 경우에는 서슴없이 예수님이라면 이 순간 어떤 생각, 어떤 판단, 그래서 어떤 선택을 하실 것인가를 늘 자문자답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관점에서 판단해 보시고 중요한 선택을 해 보실 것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하여서 사탄의 유혹이나 죄의 법에 휘둘리지 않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생명의 법을 또 성령의 법을 선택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하여 승리의 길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그 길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실 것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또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